안녕하세요. 아! <laughs> 유튜브 촬영해도 되나요?
유튜브 촬영? 어, 어.
네, 감사합니다. 아, 素敵なお母様. 아! 따뜻해요.
따뜻해. 따뜻해. <laughs> 혼자, 혼자 왔어?
따뜻해요. 아, 네, 혼자예요. 와, 여러 종류 있어요. 와, 오징어. 아, 야키토리? 새우.
일본? 일본 사람.
네, 일본, 일본에서 왔습니다.
일본 혼자 왔어?
네.
어. <laughs>
<laughs> 일본 사람은 마, 많아.
많이 와요.
아, 네.
어, 어제도 왔다 갔어.
어?
어제도 왔어. 어제.
어제? 아, 어제!
어제도 여기 왔어.
아, 네, 그렇구나. 나는, 저는 내일 도쿄에 돌아갑니다.
그게, 아, 한국말 잘하네.
아, <laughs> 아직 멀었어요.
아직 멀었어.
아, 감사합니다.
그래도 잘하네. 이거는 해산물.
해산물.
어.
어, 어, 어.
이거 산낙지.
산낙지. 아, 산낙지?
어.
오. 타코.
이거 줄까?
응.
소주는 안 먹겠지?
응?
소주는 안 먹겠지? 맥주?
아, 맥주! 에, 맥주, 소주!
소주?
아, たまにはソジュにしてみよう。
맥주, 소주.
ソジュ주세요.
소주 줄까요?
네. 와.
나
짠.
갔다 오세요.
내가 김치찌개 파는 거 몰라.
할 게라 아마. 근데 그거 내 그 얘기하는 거야.
음. 아, 감사합니다. 아, 네.
行きますか。
오.
いただきます。
오.
일본?
<laughs> 아, 일, 일본 사람이에요.
어디에요? 어디 어디?
도쿄.
도쿄?
응, 네.
오사카.
아, 오사카? 오사카에서 어?
왔어.
마, 맞아요?
근데 한국말 어떻게 잘해?
진짜, <laughs>
한국말 잘하지 내가.
한국말,
에?
진,
일본말 해야지.
아, 움직이지 있어요. 음.
남편도 일본
네가 많이 갔지.
니 한 번 가봤나?
음. 음.
추워도 어디 가지 못하겠다 근데 씨.
음.
<laughs> 진짜 와.
음. 미치리, 미치리.
아, 오늘 진짜 날씨 장난 아니다.
너 배터리 없다. 아, 맨날 나 팔 퍼센트.
음. 맛있어.
너무 신선하다.
그리고 또
こうやって。
에이, 아이고. 그래 봐라. 그 한국말 잘하는데?
오!
한국말.
어, 잘해, 잘해.
한국, 한국 좋아해서 K-pop, 아, 음, 영화, 드라마 좋아해요.
케이팝? 드라마, 어떤 드라마?
와! 아이노 후지차쿠? 사랑, 사랑, 사랑해.
사랑해. 아, 나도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네, 또, 음, 또, 이태원 클라스.
어. 박서준?
박서준 좋아해요. せっかく話しかけてきてくれたのに、な、な、何を話したらいいのか、わからずに。
すみません。
んすみません。
すみません。오케이, すみません。
저기요。
어.
すみません。
어.
うんうんうん。
몇 살이에요?
응?
How old?
마흔.
아, 마흔, 네.
마흔? 어? forty?
마흔 두 살.
어?
내 미성년자 그거 하려고.
와.
<laughs>
미성년자인 줄 알고.
진짜?
진짜예요.
그래, 물으니까 마흔 살이야. 깜짝 놀랐어.
<laughs>
깜짝 놀랐어.
우리 몇 살 같아요?
에?
얘 몇 살?
에, 소, 음, 수, 두십, 두십팔.
이십팔.
아, 이십팔.
이십팔. 아, 진짜? 나이가?
음. 몇, 몇 살이에요?
서티투.
와.
forty-two?
네.
아, 이거 거짓말.
<laughs> 맞아요, 맞아요.
아!
진짜. 진짜예요.
와. <laughs>
민주가 민주. 민주 가야 돼.
You, your passport.
파스포트? 아,
어, 계속, 아, 저, 아, 저, 나, 나는 못 믿어.
있어요. 어? 파스포트?
있어요. 어, 룩.
네.
미성년자인 줄 알고.
네.
와, 팔십이. 팔십이 년생인데?
미쳤다.
아, 진짜 미쳤네.
<laughs>
엄마나. 말이 안 되지.
진짜예요.
아, 웃으니까 약간 좀 그런 게 있는데.
아니, 아니야. 팔십, 와.
아니, 나 봤는데 팔십이 년생인데?
진짜로?
어, 나 봤잖아.
그러면 마흔세 살인데.
<laughs>
혹시 그, 메리? 결혼, 결혼했어요?
아, 결혼 한 번 했어요.
한번 돌싱이네, 돌.
하고.
근데 이, 지금 혼자예요.
오케이, 혼자.
네.
오케이.
돌싱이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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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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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독.
<laughs>
이모, 한번 읽어주세요.
어? 아, 네가 옆에 있는데 네가 해야지.
이모! 이모!
야, 옆에 앉혀놓고 날 보고 하라고. 그게 말이 안 되잖아.
에?
何今口説かれてる。
옆에 앉혀놓고 날 보고 하라고 말이 안 되지.
<laughs>
아니, 나 마흔두 살 괜찮아. 이 정도만, 이 정도 마흔두 살 괜찮아. 오케이? 어? You beautiful.
아,
아, 나 일본은 안다. きれい.
두근두근. <laughs>
かわいい.
아, 진짜
愛してる.
愛してる.
와, 사랑해.
세 개만 돼. きれい,かわいい,愛してる.
<laughs> 와,
오케이, 끝.
두근두근.
두분,
두근두근 한단다, 두근두근.
두근두근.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어제, 일본 언제 가요?
내일 간대.
네.
내일은, 네.
같이 가자고 좀 전해주세요.
아, 일본말 한다며, 내가.
<laughs> 一緒に帰ろうかなってことかな。
일본말.
일본말 한다며, 일본말로 해라, 그냥. 일본 사람, 일본 사람 아닌 것 같잖아. 그제?
아, 일본 사람인 것 같은데 나이가 그렇게 안 들어 보여.
그니까, 나이가 너무 어리게 보인다, 진짜.
나 진짜 너무 어리, 나도 어리게 본다니까?
응?
유튜버?
유튜버!
오.
네, 맞아요. 음.
채널 뭐예요, 채널?
채널? 아, mihiroom. 저는 미히로, 미히로, 미히로.
미히로, 미히로?
mihiroom.
네, 미히로라고 합니다.
어제 왔었다? 아, 어제가 아니고. 어?
인, 인생 처음 일본 여자 한국 여자.
<laughs>
처음? 처음?
자, 아, 에, 이번,
Three months.
그지 않았는데 그제 와.
음, 오 분, 오 분, 오 분, 오 분, 오 번째.
아, 맞네. 그제 왔다. 그제 왔지?
그지 않았는데.
어제, 그제.
아, 다섯 번째.
일, 이, 삼, 사,
월요일에 왔
고!
오, 오케이, 뭐. 알지?
고!
한국말 잘한다, 근데.
응?
한국말 잘해.
아, 아직 멀었어요.
알았어?
음.
가르쳐줄까?
오히려 예쁜 거야.
다시. <laughs> 선생님.
일본, 일본, 어, 낙지 먹을 수 있어? 좋아해?
네, 뭐, 정말 뭐.
그러니까 일본에서 안 먹잖아.
다시 반찬, 반찬만 됐어.
아, 네.
일본은
지금 그래서
지금 그게.
타코.
어, 많이 먹지.
응.
밤은 뭐.
이쑤시개 잘 안 찍어지더라고.
근데 낙지.
우리 맛있어.
아.
맛있어? 무슨 맛이야?
맛있어. 응?
무슨 맛?
무슨 맛?
막 꿈틀꿈틀, 징그러워, 어글리.
응? ピくっつく。
어?
ピタってくっつく、口の中で。ピタッ。
건강한 맛.
얼굴, えっと, 출연해도 되나요? 그? 아! 감사합니다.
이거 봐야지.
유튜브 올라와요?
오케이, 오케이.
올라와요?
어, 유튜브 업로드.
유튜브.
유튜브.
오케이.
오케이?
어, my face, face.
아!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야따!
어.
<laughs>
한국의 여행 몇 번째?
그래도 안 났어.
아, 오 번째.
내가 뭐,
그래, 오 번째 이거 name, 채널 name, 아, 어, 동영상, video name, video name.
오 번째. 채널. 동영상. Video name.
영어를 먹을까?
mihiroom.
네.
조이 매운탕.
구독!
It's 구독, 어, 구독, two, two 구독, two 구독.
아! 감사합니다.
내 것밖에 없어.
감사합니다.
안 나와.
그러네.
아, 그래?
내 거 나오면
잘 볼게요.
아, 기뻐요.
지나가야.
그럼 조이 매운탕 좋지.
登録 して くれ ました。
한국 오는데 참 많이 왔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됐어.
うん。
어, 가서 사고 올게.
타고 또 뭐.
이거 병원에서 몰래 갖고 와.
내가 갔다 올게, 도쿄. 도쿄?
도쿄!
그, airport, 몇 시, 몇 시에 가?
음,
몇 시?
수영장 많이 다녔는데.
나리타 나리타 에어포 나리타 항공 공항
나리타? 나리타 항공? Airport? 어. 그러면, 아, time, time.
나는 물이 그 겁이 나.
타임 내일
응.
물이 무서워.
음,
그게 나 바다 별로 안 좋아해. 난 가, 산을 좋아해.
음, 사, 사시
산, 사시?
하나, 둘, 셋, 피엠.
피엠, 피엠, 피엠? 사시?
네, 아, 사, 일, 이, 삼, 사!
사, 사시.
사시.
아.
사시.
시.
すごいね。
나, 나 일본
자리가 못 나와.
이모, 우리 진짜 찐 원장님 왔어요.
갔다 올게. 도쿄.
도쿄.
이, 이, 삼, 시, 오케이.
우리 대장 원장님.
고.
대빵.
아, 반갑습니다.
대빵 왔어.
Japanese 도쿄.
아, 예.
도쿄.
Airport.
돈 내고 집에 갈
응.
오케이.
거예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야 깨라.
이모.
<laughs>
아빠,
도쿄.
도쿄도 좋지.
부담스러워.
같이?
어, with me.
원장님. 내가 안
와우.
야, 은진이를
해봤잖아.
With me.
꼬실 거면 네가 꼬셔야지. 왜?
Marry me. 오케이?
뭐
なんで
<laughs>
일단 아림이가.
ちょっ と、あの、
산낙지가 여기가 맛있어요.
근데 이거 하나 줬을걸?
えっと、えっと、プロポーズされてるっぽい。
아, 산낙지 있어요? 있어. 산낙지 하나랑. 원장님 뭐 드시? 원장님.
나도 상관없어.
그런 말 하지 마세요.
うん。
되면 질척대지 않을 거야.
いー ちゃーん。
오케이.
오케이.
우와.
오케이.
역시 원장님.
우리 퇴근 시간 아홉 시 원장님. 저희 퇴근 시간 잘 지킨답니다.
어, 나 도쿄 갔다 올게.
근데 또 몰라요.
도쿄 간다 얘기했어.
그렇지만 퇴근 시간
도쿄.
어, with, 어, 이, 이,
지켜볼게요.
넌 진짜 내가 봤을 때 진짜
삼, 시, 오케이. 고.
<laughs>
도라이더라.
간, 항공이고,
저희가 저희처럼
ポ
항공.
정상적인 사람 없어요.
Airport, airport name.
뭐라고?
Airport name, 어,
진짜 거짓말하고 나도
근데 내가 정상이 아닌 것처럼 된
코리안 에어.
Korean이요?
거지.
네.
나 진짜 정상이에요, 정말.
Airport name?
네. 코리안 에어.
오케이.
진짜 내가
<laughs>
그리고 몇 월?
베이비.
うん。
있지. 무조건 있지.
그럴 수 있지.
그래야 너네 참아야죠.
일본은 무조건 있지다.
そ ろそろ帰ろ うかな。
이상하게 윤원장 중에
존나 웃기네, 근데.
네가 알 때도 나는 그랬는데
에이, 어이.
뭐요?
うんうん。
다른 애들 오거든.
왜 가지 마라, 좀, 제발, 아저씨.
뭘 돼요? 대답도 아니고 뭘 됐다요.
これで酔っ払 っちまうんだな。
대, 오케이 아니라 했으면서.
나는 유진이를 내가 그때
그럼 내가 아니잖아.
엘에이, 갈비.
그러니까 빛나가 내한테 그랬다.
응. 근데 내가 아니잖아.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너 니도 별로 마음에 안 든다.
뭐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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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아니 내가
있어요.
네, 네.
원장님이 눈에 안 띄는 거, 아, 어,
감사합니다.
아.
깜발.
어떻게 하지?
나, <laughs> 乾杯。
객관화가 잘 되어 있으시네.
아 근데 너무, 아 근데 오늘 빛나쌤이 말했어.
짠, 乾杯。
아 사람들이 너무 똑똑. 다 알던? 자기 따라오고 다 말해놓고 다
자기 못 먹겠.
ん明日もあるし、そろそろ帰ろうかな。
안다면서. 세상에 나중에 얘기하면서. 잘했다고. 응.
아니, 아, 됐다.
실망이 깜짝 못해.
네, 감사합니다. う
포장마차 주인분께서는 친절하시고 대화가 즐거웠습니다. 중간에 들어온 한국 남자 손님들과도 대화가 시작되고 처음에는 즐거웠습니다. 하지만 비행기 시간을 물어보거나 호텔 위치를 물어보기도 하고 술도 마시고 취해 있기도 했고 조금 무서움도 느꼈습니다. 이럴 때 혼자 있으면 위험할 수도 있다고 한국 여행을 하고 와서 처음 느껴봤어요. 좀 더 내가 한국어를 할 수 있으면 그 상황을 잘 대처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에 더욱더 한국어 공부에 의욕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몰랐는데 도쿄로 돌아가서 한국 스태프분이 말씀하셨는데 남자분들이 계속 저에게 반말을 했대요. 저는 신경 안 쓰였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문화의 차이로 느끼는 방법도 다르다고 생각하지만 저는 서로를 존중하면서 한국 분들과 사이좋게 지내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국 여행 문화 차이로 당황스러운 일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것도 여행의 묘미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즐기고 싶어요. 한국에서 미히로를 보게 되면 꼭 말을 걸어주세요. 사랑해요.